국내 초정밀 가공기업 대성하이텍이 유럽 방산업체와 약 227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회사 전체 매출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규모로 대성하이텍의 글로벌 방산 공급망 진입이 본격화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번에 공급하게 되는 제품은 차세대 미사일용 핵심 부품으로 기존 대비 훨씬 높은 정밀도와 파편 분포 기준을 만족해야 하는 고난도 기술 영역입니다. 최근 국제사회에서 민간인 피해 최소화와 고정밀 타격 능력이 주요 화두로 떠오르면서 각국 방산기업들이 고정밀과 경량화 부품 수요를 빠르게 늘리고 있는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서 중동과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무기 제휴 수요가 급증하면서 글로벌 방산 발주가 연이어 확대되고 있습니다. 주요 연구기관들도 향후 3에서 5년간 방산 생산량이 다시 큰 성장 사이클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성하이텍은 유럽 현지 법인과 기존 생산 인프라를 활용해서 단계별 공급 체계를 빠르게 안정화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성하이텍은 미사일뿐 아니라 로봇과 드론, 우주항공 등 고정밀과 고내구성이 요구되는 분야에서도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가공 기술력을 확보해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단조 기반 부품보다도 가벼우면서도 강도와 공차가 뛰어나 최근 세계 각국이 추진하는 스마트 무기체계 개발 흐름과도 맞물린다는 분석입니다. 또 회사는 지난 10월 국내 방산기업의 해외 공급망 진입을 지원하는 GVC 프로그램 인증을 획득해서 향후 2년간 최대 50억 원 규모의 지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국내 대기업과의 로봇과 드론, 부품 양산 프로젝트도 병행하면서 포트폴리오 확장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계약이 단순한 일회성 수주가 아니라 향후 유럽 내 후속 발주와 신규 무기체계 개발 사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며 대성하이텍의 글로벌 방산시장 입지가 한층 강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